정말 그래요.
정자랑 즐거워서.
예.
정자랑.
예, 근데 저 열화란 말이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어떤 데서 따왔다고 그래요. 그런데 예, 지금부터 1600년 된 글에서 따왔어요. 1600년 전에 일어나는 누구지요?
불령 열화.
그거는 이제 논어고요. 그건 더 전이고.
열하는
저기 전원으로 돌아가자 하고 쓴 누구지요?
고연명.
고연명의 귀거래사에서 따온 글이에요. 그래서 열 친척지 담화. 그러니까 친척하고 아니 정화, 저 뜻 정자 말씀하자 열 친척하고 정다운 말을 하니까 즐겁고 해서 열자가 왔어요. 그 다음에 끝트리에서 말씀 화자에 따라서 담화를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와서 락, 아까는 열 그랬죠. 열 친척지 정화. 친척과 정담을 나누니 즐겁고 락, 즐거운 락자. 그 다음에 금서이 소우. 그러니까 검고 타고 책 읽으니까 근심이 사라져서 즐길락, 즐겁더라. 그래서 따오는 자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공부를 좀 해서 따오셨나 싶고, 아까 여러분들이 유심히 보셨는가는 모르지만은 저 앞에 일섭문이라고 있어요. 그것도 똑같이 귀거래사에서 따오는데 이 정원을 매일 거니르니까 취미가 이루어 생기더라. 그랬는데 이 문을 만들어 놓고 이 문이 비록 세워졌을지언정 맨날 닫혀져 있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 문을 하고도 그 귀거래사에서 그런 말이 나와요. 이게 자기는 정원을 거닐면서 흥취를 얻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집의 대문은 맨날 닫아놔도 아무 상관이 없더라. 이런 뜻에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다 아시는 분이지만 혹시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건물은 8개의 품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높은 품계가 뭐죠?
전.
전. 그 다음에
당.
전.
뭔
네, 높은 품계. 그 다음에 전, 합, 각, 당, 헌, 루, 정. 8개의 품계가 있어요. 그런데 그거에 따라서 하고, 여러분들이 호칭을 할 때 제일 높은 호칭이 뭐예요?
폐하지요. 폐하란 말은 폐는 곧 계하라, 폐는 계단이라 그래요. 근데 폐하 그럴 때는 계단 아래서 있는데 왜 그 사람을 높인 말이 됐을까 했는데, 옛날에는 높은 사람을 위해서 그 사람들이 지켜야 되고 직접 아련을 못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계단에서 불러야 되죠. 근데 바로 부를 수가 없어서 지키는 사람을 통해서 왕을 부릅니다. 그래서 폐하란 말이 생겼고요. 이제 갑자기 말하려니까 무슨 책인가 진나라 때 동한 시절에 왜 폐하라고 했는지 나와요. 제가 어쩐지 읽었는데 요즘은 치매 초기라 금방 읽고도 잊어버려요. 하여튼 진나라 때 폐하를 왜 폐하라고 했는지 나와요. 여러분들 인터넷 검색하면 나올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전하 그러죠.
방백 나와.
전하는 우리가 강녕전이나 인정전이나 그렇게 할 때 그 전하에 따라서, 그래서 건물과의 거리에 따라서 높낮이가 다릅니다. 폐하, 전하, 그 다음에 합파라고 하지요. 문자 안에다가 모일 합자를 써서 합파라고 하는데, 합파를 쓸 때는 어쩌냐, 왕족이나 그에 비등한 사람이 왕이 아니면서 실권을 엄청나게 갖고 있는 사람.